자, 며칠 전부터 이제 제 골드윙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와, 우리 골드윙으로 출퇴근을 하냐고, 안 무겁냐고. 무겁죠. 근데 제 짝꿍이 편하니까 그걸로 됐죠 뭐. 살짝 비가 비치는데 나름 괜찮아요. 노란색이 희귀색인가 봐요. 이게 칠이 제 칠이 아닌 것 같아요. 은색인데 노란색을 칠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리지널로 도색을 한 거야. 돈을 엄청 들이고. 흘러내리는 것도 없고. 야, 이거 대단하다. 원래 오토바이들은 막 칠하면 흘러내리고 그러잖아. 그런 게 없어. 그래서 지금 한 4일 골드윙으로 출퇴근을 하는데 적응이 끝났어요. 원래 골드윙이 타고 다녔던 데가 한 6년 전 제가 좀 아파가지고 이제 그만 딱 오토바이 내려오고 다시 버그만으로 탔다가 다시 골드윙으로 올라간 거죠. 적응이 끝났어요. 역시 제 짝꿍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. 뭐 이런 게 다 있냐. 어제 바람이 많이 불었잖아. 근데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시속 땡길 자리도 없고. 30주년이라고 그래서 딱 하면 30주년. 오 yes. 오디오는 당연히 잘 나고요. 30주년. 편의 시설은 많이 돼 있더라고요. 전 차주분께서 이게 지금 33,000마일밖에 안 뛰는데 <clears throat> 거의 모셔놨다고 하더라고요. 두 번째 주인, 내가 세 번째 주인인 것이. 오래 타려고. 그 LED도 많이 막 없어서 좋아. 이런 것들 막 파츠를 다 새 걸로 했더라고. 칠하고 나서 새 걸로 다 해놨더라고요. 나는 이제 기분이 좋아졌지. 물론 줄 돈은 다 주고 샀지만은 기분은 너무 좋았어.
알았어. 켜졌어.
숫자가 가냐고 물어보잖아.
간다고 얘기하잖아.
너라고 얘기하잖아.
<laughs> 나랑 갈까?
흉함, 편안함, 골드윙, 윙, 윙, 윙.
최신식 사라운드 오디오. 최신식 사라운드 오디오. 옛날에 광고 보면 최신식 사라운드 오디오 오, 이랬잖아. 그렇다고. 꽃이 지고 있다. 때리지 말고 쭉 눌러봐. 아, 힘들어 죽겠어.
어?
때리지 말고 쭉 눌러보라고. 아, 그냥 안 시킬게.
안 한다고?
안 시킬게. 시킨 내가 잘못이야.
왜?
시키니까 때리네. 아, 목 조르고. 나 죽여서 뭐 하려고. 나 죽여서 뭐 하려고. 어우, 어우. 아,
뭘 죽이든 말 두드리면 되지. 그 손길을 못 느껴?
아유, 야, 더 흔드니까 머리가 더 띵하다, 야. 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그만 좀 흔들어. 그만해도 돼. 아유. 나 안마 받으려 했다가 더 머리가 팅하다.
한 손으로.
와, 마르샤다. 마르샤. 4월 20일부터 우회전 시 정지 안 하면 무조건 찍힌다. 저 아우디는 저렇게 맨날 가더라. 아침마다 봤어. 세노탄이 간탱이가 부었군.
같은 사람 아니야?
아닌데, 손소사는 일렉트릭이야.
어? 아니, 아니.
오늘도 안전운전. 아, 그.